일본은 2050년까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만들어 난방을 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일본 도쿄도가 내년부터 새로 짓는 주택에 태양광 발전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하는 조례를 시행하기로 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도쿄도의 과감한 시도를 송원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쿄도 외곽 아다치구에 있는 한 주택가. 지붕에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한 집들이 눈에 띕니다. 전기요금이 비싸다 보니 직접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쿄도가 신축 주택에 태양광 발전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하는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시행은 내년 4월부터 일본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입니다. 이유는 가정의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20년간 다른 부문은 탄소 배출량이 줄었지만 가정 부문은 2.3배 늘었기 때문입니다.
温室効果ガスの削減を50%削減するという目標があります。東京はですね、大体7割ぐらいが建物に起因しているというふうに。そうするとやっぱり建物がやっぱ東京の大きな特徴であって、そこのエネルギー消費を削減しないといけないと。
대상은 연간 연면적 2만 제곱미터 이상 주택이나 건물을 공급하는 상위 50개의 대형 건설사들입니다. 연간 도쿄도 내에서 새로 짓는 주택은 4만 6천 가구 정도. 이 가운데 절반인 2만 3천 가구에 해마다 태양광 발전이 설치될 전망입니다. 2050년까지 예상되는 태양광 발전 규모는 지금보다 3배 많은 2,000메가와트. 원자력 발전소 2개를 새로 짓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太陽電池をつけると CO2 の排出が70%削減できます。CO2 排出が少ない方を選ぶのが当然だと。
문제는 비싼 초기 설치 비용 때문에 신축 주택의 가격이 인상될 것이란 우려입니다. 그런데도 도쿄도의 주민 여론조사 결과 찬성이 56%로 반대 41%를 앞섰습니다. 특히 10대는 86%, 20대는 77%가 찬성한 반면 50대는 43%, 60대는 41%가 찬성해 나이가 어릴수록 태양광 발전 의무화에 대한 찬성이 높았습니다.
もうすごい賛成です。最近電気代がすごい上がってて、なんかすごい大変だったので、まあ環境にもいいかなと思うし、すごいいいかなと思います。
経費とか、あと外したパネルの処分をどうするのか、そこまで含めてしませんと、後でまた SGS が大変になると思います。
도쿄도는 내년 4월 시행하는 태양광 발전 의무화 정책의 확산을 위해 발전 용량 1kW당 보조금 10만 엔, 우리 돈 90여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도쿄도에 이어 가와사키시도 내년 4월부터 신축 주택 태양광 발전 의무화 제도를 시행하기로 하는 등 전국적으로 확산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새로 짓는 주택에는 태양광 발전기 설치를 의무화하겠다는 도쿄도의 과감한 선택이 에너지 자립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일본 도쿄에서 MBC NEWS 송원일입니다.